안녕하세요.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뚜껑 매물이 뭐냐 이렇게 많이들 질문하셔서 제가 간단하게 한 3분 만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무허가 뚜껑 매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무허가 뚜껑 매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50년대, 60년대에 지은 집들이죠. 기와장 있고 저희 할아버지 집에 가면 이런 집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디 있는 거냐? 서울에 있는 곳입니다. 서울에, 그것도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자, 한번 볼게요. 자, 대표적인 데가 어디냐면 여기가 당고개역이죠. 여기들이 보면은 대부분 무허가로 되어 있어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쫙 보면 이게 다 무허가 건물입니다. 천막 쳐져 있고 요런 집들 있죠. 요런 집들 다 요렇게 무허가 건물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무허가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요런 것도 마찬가지고, 천막이 되어 있는 것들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천막이 다 무너졌죠. 이런 데 보시면 이런 것들은 뭐다? 지금 사람이 안 살고 있어서 다들 이제 무너져 내리고 있는 거죠. 이제 비 들어오고 이렇게 쭉 내려가면 앞에 이런 게 이제 빌라들 있고, 요 뒤쪽으로는 다 여기는 좀 역에서 가까워서 좀 건물들이 그나마 수선해서 많이들 살고 있는 겁니다. 요런 것들이 뭐다? 무허가 건물입니다. 지금. 자, 일단 무허가 건물이 이제 요렇게 생겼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무허가 건물에 대해서 제가 무허가 뚜껑 매물에 대해서 제가 요렇게 몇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뭐냐면 땅은 없고 건물만 있습니다. 땅은 남의 땅이죠. 땅이 이제 남의 개인 소유의 땅일 수도 있고 나라 소유의 땅일 수도 있고 산림청, 시유지, 국유지 이런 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땅에 건물을 지었고 건물을 지은 것들을 무허가 건물. 무허가 건물은 대표적인 게 이제 등기부 등본이 없어요. 등기부 등본 민원 24의 건축물 대장을 검색해도 안 나옵니다. 등기부 등본 건축물 대장이 대표적으로 소유자를 표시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허가 건물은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은 없지만 어떤 게 있냐면 무허가 확인원이라고 있습니다. 무허가 확인원으로 소유자 내 거다, 이 집이 내 거다라는 거를 이제 명시하는 거죠. 한번 볼까요? 무허가 확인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 요게 무허가 확인원이에요. 자, 무허가 확인원 해가지고 건물 번호도 있습니다. 이게 주소도 있고 여기 소유자에 대해서 이름도 있고 주민등록번호까지 다 나와요. 여기는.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은 몇 평이다. 무허가 번호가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계동 3, 4동 동장 직인이 찍혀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 요게 이제 무허가 확인원이에요. 이제 건축물 대상 등기부 등본이 없는 대신에 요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주인으로 하고, 만약에 무허가 건물이 없으면 좀 복잡해집니다. 1981년도 항공 촬영 뭐 이런 건데 이거 다 자기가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까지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주택수에 포함돼. 근데 이거는 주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재산세도 나옵니다. 물론 주택으로 사용을 해야지, 오랫동안 주택으로 사용을 해야지만이 주택수에 포함이 돼요. 아까 전에 거기에 뭐 상가로만 쓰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진짜 상가로 뭐 들어갈 경우도 들어갑니다. 자, 입주권이 나옵니다. 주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무허가도 뭐 주택이기 때문에 입주권은 나온다. 내 땅이 없어도 지분이 없어도 주택이 나온다. 요거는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재개발 지역에서 입주권을 받기 위해서 무허가 거래도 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를 하면 대부분 감정평가 금액이 500만원, 1000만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5억이다. 그러면은 프리미엄이 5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무허가 건물은 취득세 4.6% 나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무허가 건물은 주택 취득세 할 때 왜 우리가 자금조달 계획서 작성하잖아요. 자금조달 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금조달이 약간 냄새가 난다든가 구리신 분들은 무허가 주택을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등기부 등본이 없으니까 만약에 내가 뭐 신변에 문제가 생겨서 뭐 압류가 들어온다든가 뭐 이렇게 해도 그 건물로는 압류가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 재산을 지킬 수도 있다. 이렇게 내가 뭐 채권 채무관계 복잡다. 그러면 무허가 건물 하나 사시면 됩니다. 절대 등기부 등본 이런 것들 없기 때문에 압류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입주권에는 이게 무허가 확인원으로는 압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오늘 무허가 뚜껑 매물에 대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가지로 간단하게 설명드렸으니까요. 무허가 뚜껑 매물은 이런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였습니다.